지피에이는 학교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칼리지도 각 고등학교의 레벨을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좋은 학교에서 지피에이를 잘 받은 학생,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학교에서 지피에이 잘 받은 학생은 차이가 있다는 건 이미 알고 있어요. 근데 지피에이는 뭘 얘기하냐면요, 이 학생이 학업적으로 되게 우수하다라는 거라기보다는 얼마나 성실한가입니다.
음, 지피에이를 잘 주는 학군으로 옮기는 것이 괜찮나요?
아, 그 부분을 말씀드리자면요. 그게 사실은 랭크라는 부분하고 같이 물려 있죠.
네.
왜냐하면 텍사스에 있는 주립대학은 지금은 오 퍼센트로 줄였, 어, 내년에 이제 오 퍼센트로 어, 상향 조정이 됐지만, 어, 유티 계열 학교는 유티 어스틴은 랭크가 상위 육 퍼센트면 자동 입학이 되고요.
음.
텍사스 에이앤엠은 상위 십 퍼센트 랭크를 받으면 자동 입학이 됩니다. 사실 좀 낮은 학군으로 가서 좋은 등수를 받는 거를 이야기하시는 부분이 자동 입학 제도 때문에 이 얘기를 사실 시작하시는 거예요.
아, 자동 입학.
좋은 지피에이를 받는 것보다 자동 입학하는 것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을 조금 더 실질적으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퍼센트로 들어가게 되면 자동 입학이 되니까.
네, 등수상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제 이런 자동 입학은 입학은 개런티하지만 메이저를 개런티하지 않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 학생이 그 학교에서 육 퍼센트 이상의 학생이라고 하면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상의 학생은 굉장히 뛰어난 학생이죠.
네, 네,
그, 그 하이 스쿨에서는.
네, 네,
그런데 이 학생이 뭐 유티 어스틴에 자동 입학은 됐어.
네.
근데 영문과를 가게 되는 거예요. 합격 조건, 합격이 너의 합격을 개런티한다. 그런다 메이저는 개런티하지 않아. 이렇게 되는 거죠.
오.
그러니까 합격만 하길 원해. 그러면 정말 저희 오지에 있는 학교에 가셔서 <laughs> 십 퍼센트 이상 랭크, 오 퍼센트 이상 랭크 받으셔서.
근데 메이저가 재미없으면 다니고 싶은 맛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한, 어떤 한 고등학교에서 그 정도 높은 랭크를 갖고 있는 학생들은 본인이 하고 싶은 게 당연히 있겠죠. 뛰어난 학생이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자동 입학을 위해서 이제 뭐 학교를 옮기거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사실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 충격적인 걸 말씀드리자면 저, 저희가 이제 엘아이에스디의 고등학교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음, 네.
각 고등학교는 고등학교별로 리포트가 있어요.
엘아이에스디라는 건 루이즈빌 아이에스디.
예, 루이즈빌 아이에스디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거, 그러면 각 고등학교별로 루이즈빌뿐만 아니라 루이즈빌 아이에스디뿐만 아니라 모든 하이 스쿨은, 텍사스에 있는 모든 하이 스쿨은 고등학교별로 평가하는 리포트가 나옵니다. 그 리포트에는 뭐가 나오냐면 뭐 여러 가지 학생들의 졸업률, STAAR test 점수, 에스에이티 점수, 그 다음에 그 학생들이 에이피 수업을 몇 개 듣는 평균, 그 다음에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음, 음,
스포츠팀에 가는 학생들의 비율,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게 보면 이제 학교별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어,
그래서 사실은 이 제가 이제 되게 놀랐던 건 뭐냐면 다 같은 이 동네인데 이제 플라워마운드, 루이즈빌 다 어, 엘아이, 루이즈빌 아이에스디인데요.
예.
루이즈빌에 있는 어떤 high school에서 온 학생이에요. 그 학생은 저희와 함께 SAT 테스트를 준비하려고 왔습니다. 근데 그 학생이 말하기를 자기는 자기 학교에서 육 퍼센트 이상에 들어가기 때문에 UT 어스틴에 자동 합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자기는 SAT 스코어도 좀 받고 싶어서 왔어요. 그러고 왔는데 그 학생이 SAT 스코어가 어, 다른 학교의 평균보다도 평균 SAT 점수보다도 낮았습니다.
네.
제가 그래서 아, high school 학생의 학업 능력이 이 정도까지 차이가 나는구나 라는 걸 그때 알았어요.
미국도 그렇구나.
가, 만약에 다른 좀, 성, 그, 좀 competitive한 학교, 공부 열심히 하는 학교에서 육 퍼센트 이상에 있는 학생들이 왔으면 그 점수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알 수가 없다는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어, 그리고 또 하나, 좀 낮은 학군으로 가는 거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분은요. 낮은 학군으로 가셔서 후회하신 분이 한 분 계신데, 한국에서 오신 지 얼마 안 된 분이고요. 지금 저희 학원에서 이제 약간 그 SAT 준비를 같이 했던 학생 중에 한 명이에요, 이 학생도. 근데 이 학생이 자기는 이제 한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점수도 SAT 점수도 잘 하고 싶고 지피에이도 잘 하고 싶고 그런 좀 욕심이 있는 학생입니다. 좋은 학교 가고 싶어요 라는 욕심이 있는 학생이에요.
음,
그런데 그 학교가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하는 학교가 아닌 거예요.
음, 분위기가.
그래서 카운셀러를 만났는데 AP 수업을 듣고 싶다라고 말을 했더니 이제 문제는 그 학교에 AP 수업이 없을 뿐더러 카운셀러도 말하기를 너 이거 없어도 졸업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가 된 겁니다.
아, 아, 너 이거 없어도 졸업할 수 있어.
네. 그러니까 굉장히 우수한 학생들이 많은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교에서 갖고 있는 리소스와 그렇지 않은 고등학교에서 갖고 있는 리소스는 많이 다르다는 걸 아셔야 돼요.
야,
제공할 수 있는 AP 레벨, AP 레벨 수업의 숫자도 완전히 다르고요.
예.
카운슬러 선생님도 좋은 학교에 지원서를 써본 학생들을 얼, 해본 적이 있느냐 없느냐에 있어서도 완전히 차이가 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단지 등수나 이런 것을 생각해서 아, 좀 이렇게 지방 좀 공부를 열심히 안 하는 학교에 가서 애 일 등 해서 뭐 좋은 등수 받아서 자동 입학을 하겠다 하신다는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내 애를 성공하겠, 성공하는 길로 인도하겠다라는 것과 굉장히 거리가 멉니다.
음, 굉장히 그래. 그걸 되게 부드럽게 얘기하시네요.
<laughs> 네.
<laughs> 상당히 부드럽게 얘기하셨네요.
아, 그런가요?
네. 아주 거리가 아주 먼. 아, 네. 어 그러면 이 지피에이가 그러면 실제로 에스에이티하고 같이 또 이제 에세이랑 다 써서 하는데 전반적으로 대학 입학을 이제 그 절차 중에서 그 차지하는 퍼센테이지가 비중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피에이는 사실은 약간 이게 문턱 같은 거예요.
음,
예, 물론 SAT 점수도 중요하지만 지피에이는 학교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칼리지도 각 고등학교의 레벨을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좋은 학교에서 지피에이를 잘 받은 학생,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학교에서 지피에이 잘 받은 학생은 차이가 있다는 건 이미 알고 있어요. 근데 지피에이는 뭘 얘기하냐면요, 이 학생이 학업적으로 되게 우수하다라는 거라기보다는 얼마나 성실한가입니다.
음,
고등학교 내내, 네, 고등학교 내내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라는 거죠.
만고불변의 진리. 만고불변의 진리네요.
그렇죠?
미국이든 한국이든.
그럼요. 그래서 지피에이는 안 볼 수는 없어요.
예.
뭐 인플레이션이 됐고, 뭐 지피에이 말고 이런 걸 얘기하죠. 어느 코스를 들었는지를 보겠다. rigorous course를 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뭐 어려운 수업을 들었냐 이런 것도 보겠다라는 건데요. 그거를 차치하고도 지피에이 자체는 이 학생이 얼만큼 꾸준히 성실하게 학업을 해왔느냐를 보여주는 가장 기본적인 지표니까요. 그거는, 그거는 당연히 대학에서도 중요하게 봅니다.
그게 다 이제 지원하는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다 볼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쵸?
그러면 미국 대학에서 이게 이제 early decision하고 regular decision이 있는데 이게 뭐, 이게 뭐죠? 되게,
그러니까 한국말로 그냥 조기, 조기 지원, 그다음에 정시 지원 이렇게 얘기하시죠.
네. 아,
근데 이제 조기 지원 같은 경우는 그냥 일찍 늦는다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고요. 조기 지원에는 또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기 지원을 왜 하, 그 대학에서 받을까 생각을 해보시면 이제 우수한 학생들을 먼저 선점하기 위해서 조기 지원을 받을 거잖아요.
음,
근데 조기 지원에 어떤 게 있냐면 early action이라는 게 있고 early decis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early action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일찍 지원해서 일찍 결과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학교들은 early action을 많이 한, 한 학교들은 이제 학생들이 지, 일찍 지원을 하면 그 결과를 보내지만 반드시 그 합격한 학교에 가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음, 아, 그래요. 음,
다만 좀 일찍 하는 거예요. 근데 일찍 지원을 하려면 학생들이 뭐 원서나 에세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미리 준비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일찍 지원한 학생들이 약간 합격률은 높습니다. 아무래도 높아요.
음,
근데 사실은 레귤러랑 굉장히 큰 차이가 나느냐, 정시 지원과 큰 차이가 나느냐, 사실은 그렇지는 않아요. 그런데 조기 지원을 할 때 합격률을 굉장히 높을 것을 기대하고 지원하는 거는 early decision이에요.
음,
Early decision을 하고 있는 학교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음, 음,
Early decision은 뭐라고 하냐면 먼저를 지원을 하고 너네가 합격해주면 난 간다 라고 commitment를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early decision을 할 수 있는 아, 지원할 때는 한 학교밖에 못 해요. 그리고 아이비리그 있는 학생 학교 학교들을 지원할 때 보통 early decision을 합니다.
아,
왜냐하면 early decision을 하면 합격률이 정말 많이 뛰어요. 많을 경우에 여덟 배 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합격하기 되게 어려운 아이비리그 학교를 생각하시는 경우에 early decision을 통해서 우리 내 어, 나의 합격률을 높이고 싶다.
아,
그럼 early decision을 지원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 early decision은 근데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음,
뭐냐면 우선 합격하면 반드시 가야 됩니다.
아, 한국에도 그게 있어요.
<laughs> 이거는 약간 이제 네네.
수시와 정시가 있는데 수시에 합격하게 수시에서 조기 수시를 해서 합격하면은 못 간다고 해서 수시 납치라고 하거든요.
<laughs> 좋은 표현이네요.
여긴 조기 납치가 있네. 조기 납치네.
<laughs> 근데 이제 그 아, early decision을 하게 되는 경우엔 그래서 완전 자기는 너무 이 학교는 붙여주기만 하면 갈 거야 하는 학교를 씁니다.
아,
그래서 예를 하버드를 쓴다든지 뭐 자기는 꼭 가고 싶었던 스탠포드나 뭐 예일을 쓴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되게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 게 early decision이고요. 그런데 또 전략적으로 활용해 볼 수 있는 게 또 early decision 합니다.
그러겠네요.
근데 이제 early decision도 있고 early action도 있고 regular decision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학, 이제 학부모들이 college application 생각하실 때 이걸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게 college 리스트를 만들 때부터 저희는 만들면서 어느 학교를 early action을 쓸 건가, 어느 학교 early decision을 할 건가, 어느 학교는 regular로 할 건가 이런 것들을 좀 정하면서 가거든요.
음, 전략을 써야겠네요. 어,
근데 그러면 이제 준비해야 되는 timeline이 다르게 나오죠.
그렇죠.
Early action을 해야 되면 그거를 위해서 필요한 준비들이 그 일찍 돼야 되고 early decision인 학교는 굉장히 dream school이기 때문에 준비해야 되는 서류가 또 사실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준비가 사실 참 준비 자체가 되게 빨리 돼야 돼요.
아, 그러겠네요.
그래서 이제 이런 전반적인 과정을 생각하실 때 십 학년 이제 마무리가 될 때쯤이면, 십일 학년 시작할 때쯤이면 이제 college application을 어떤 식으로 timeline을 잡아야 되지?
십 학년 때요?
이제 십 학년 끝나면 십일 학년이 시작되면 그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끝나면? 똑같구나. 그러면 이 대학을 몇 개나 그 지원할 수 있는 거예요?
우선 뭐 수의 제한은 없어요. 몇 개를 하실 수 있는 제한은 없지만 이제 보통은 뭐 많이 들어보신 얘기일 텐데요.
아,
Reach school, match school, safe school 이렇게 잘 배분해서 써라.
음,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죠. 지금은 college를 많이 넣는 편입니다. 굉장히 많이 넣는 편이고요.
음,
그래서 저는 보통 학생들이랑 열두 개 정도, 그러니까 그 정도를 해요.
열두 개.
근데 이제 그것도 학생마다 너무 상황이 다릅니다. 학생에 따라 너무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학생은 그보다 적게 쓰기도 하고 어떤 학생은 그보다 더 많이 쓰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위권 학교를 쓰는 학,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정말 쓸 수 있는 모든 학교를 다 쓰는 느낌으로 스무 개까지 쓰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오히려 높은 학교를 쓰는 학생들, 상위권 학교를 쓰는 학생들이 훨씬 더 많이 쓰고요.
음, 음,
그러, 그렇지 않고 좀 자기가 어느 정도 이제 중상위권 레벨이라고 생각하시는 학생들은 오히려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쓰면서 진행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음. 그럼 아까 말씀하셨던 safety, 그다음에 match, reach 이게 보니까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이게 저거네요. 안정지원, 그다음에 적합, 그다음에 소신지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되는 거네요.
<laughs> 네네. 그렇죠.